집에 식재료를 쌓아뒀다가 버리는 경우가 많죠. 이 남는 식재료를 기분 좋은 일에 쓸 수 있다면 더없이 좋을 텐데요. 금천구 독산2동에 세워진 공유냉장고가 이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서동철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이번 추석 명절을 맞아 시댁에서 양파 한 박스를 받아온 주부 김연옥 씨. 예년 같으면 어딘가에 쌓아뒀다가 절반 이상은 버렸을 테지만 올해부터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집 근처에 이웃과 정을 나눌 수 있는 공유냉장고가 놓여졌기 때문입니다.
추석에 시댁에 내려갔더니 어머니께서 양파를 한아름 주시더라고요. 그런데 가져와 보니 저희 가족에게는 너무 많은 양이라서 이 주위 분들과 같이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마음으로 넣게 되었습니다.
동에 사는 주민 누구나 식재료를 넣어두고 또 누구나 이를 가져가 쓸 수 있습니다. 간단하게 한마디 덕담을 적어 넣으면 기쁨은 두 배가 됩니다.
사실 이웃 간의 정 이런 나눈 것들도 많이 단절되어 있고, 그다음에 저희 같은 경우도 외식을 많이 하는데 이제 이런 이제 필요한 남는 재료들을 이웃 간에 서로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은 참 좋은 것 같아요.
공유냉장고 사업은 주민들이 내놓은 아이디어를 행정에 반영해 동특화 사업으로 탄생했습니다. 냉장고 옆에 CCTV를 달아 혹시 모를 불미스러운 일에 대비하고 수시로 점검하는 일은 주민센터가 담당하고 있습니다.
순찰과 또 관계자들이 돌면서 관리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울러서 저희가 공유냉장고 사업 안착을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후원자를 개발하고 지속적으로 홍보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이웃 간의 정도 나누고 음식물 쓰레기까지 줄일 수 있는 공유냉장고, 일석이조 이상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서동철입니다.